자, 어? 얘가, 얘가 이건데, 그죠? 그럼 여기서 A의 K다라고 하는 거는 K제곱 마이너스 K인 거야. 그래서 일 번, 자, 시그마 에이케이 자리에 K제곱 마이너스 K를 넣고 K는 일부터 이엔이야, 이엔. 그러니까 각각의 시그마니까 시그마 K제곱, 자, 시그마 K야. 자, 그런데 시그마 K제곱이니까 우리가 육분의 n에 n 플러스 일에 자, 이엔 플러스 일이야. 이건 쓰지 마세요. 지금 여기는 생각하는 거예요, 생각. 그 다음에 시그마 K니까 이분의 n에 n 플러스 일이야. 이거는 이 시그마 U가 n일 때야. 근데 얘가 n이 아니라 지금 뭐야? 이엔이야, 이엔. 그죠? 그러니까 요게, 요게, 요게 n, 요거에 n, 요거에 n에다가 다 뭐 넣어줘야 돼? 이엔을 넣어줘야 돼, 이엔. 그래서 요 자리에 다 이엔을 넣어주는 거야. 다시 왜 이엔을 넣, 넣었죠?
자리에
문제가 이엔으로 끝났으니까. 그지? 그럼 여기다도 요 n에다도 뭐 넣어준다?
예.
이엔을 넣어줘야 돼. 이엔, 이엔. 따라서 아 그러면 이제 육분의 이엔, 이엔 플러스 일, 이의 이엔이니까 사엔 플러스 일. 그 다음에 이분의 또 여기다 이엔, 또 이엔 플러스 일 이렇게 넣어주는 거죠. 그래서 얘를 뭐로 뽑아? 육으로. 육으로, 그죠? 그럼 양쪽에 보면 여기 이엔, 이엔, 이엔 플러스 일, 이엔 플러스 일. 그래서 육분의 이엔, 이엔 플러스 일로 묶어주면 첫 번째 항은 사엔 플러스 일이 남고요. 여기에는 육이 되려면 삼분의 삼을 곱했어야 되는 거죠. 그래서 여기는 마이너스 삼 이렇게만 남겠죠. 그죠? 분모를 육으로 만들다고 하면 따라서 얘는 육분의 이엔, 자 이엔 플러스 일, 그 다음에 사엔 마이너스 이다. 이렇게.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육분의 이엔, 이엔 플러스 일, 이로 묶어주면은 또 이엔 마이너스 일 이렇게 약분하면 삼, 에이, 결국은 삼분의 이, n, 이엔 플러스 일, 이엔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됐겠죠. 생각할 시간. 이 번은 뭐가 약간 달라? 여기가 에이케이가 아니고 A의 이케이야. 그럼 다시 이 식에서 A의 이케이는 요 n에다가 뭐 넣어준 거야 지금? 이 케이 넣어준 거죠? 그럼 여기다 이 케이의 제곱 이 케이 됐어? 그죠? 그럼 따라서 얘가 뭐냐? 사 케이 제곱 이 케이 이렇게 된 거야. 그래서 얘는 시그마 k는 일에서 n까지 자, 사 케이 제곱 이 케이 이렇게 된 거야. 그대로 넣어줘, 그대로. 그럼 각각의 시그마, 자, 시그마 사 케이 제곱, 그 다음에 시그마 이 케이 이렇게 됐고, 자, 그럼 얘는 사 앞으로 나와서 시그마 k 제곱, 그 다음 이 앞으로 나와서 시그마 k. 그래서 여기는 사 곱하기 시그마 k 제곱 외우죠? 육분의 n의 n 플러스 일, 이엔 플러스 일. 그 다음 이 곱하기 시그마 k 이분의 n의 n 플러스 일. 이거 정리하면 답이 나온다. 이렇게.